1층 카페에서 가입하고 지하 2층으로 내려갑니다. 여기에서도 간단한 정보를 작성하고 신발을 갈아 신고 잠시 기다립니다. 직원 안내에 따라 입장을 하고 수영장 입장 전 발을 씻어줍니다. 드디어 입장! 수영장 주변으로 테이블과 의자가 있고 실내 수영장이라 매우 따뜻했습니다. 깊은 물 공간은 장난감 던져주는 걸 좋아하는 강아지들을 위한 공간이라고 안내를 받았습니다. 깊은 물 중에서도 가장 깊은 물은 성인의 엉덩이를 가리는 정도의 깊이였습니다. 잠시 사동이의 수영을 감상하시죠. 수영장 바로 옆에 샤워실이 있습니다. 사람 샤워실은 2칸, 강아지 샤워실은 4칸. 건조시설에는 다양한 기계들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.